넷, 어깨 골반보다 더 많이 벌어지지 않기. 자, 올라가면서 발 펴주면서 쭉, 쭉. 자, 벌렸다 모을 거예요. 시작. 쭉, 쭉. 연속으로 시작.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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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어이, 잘한다. <laughs> 자, 이렇게 천천히 하면 잘하는데 막 빨라지면 막 다리를 많이 벌리게 돼요. 그죠? 너무 많이 벌리지 않기. 자, 이번에는 똑같은데 왼발이 앞으로 올 거야. 두 발을 같이 밀어서 쭉. 이것도 마찬가지로 옆에서 보면 이렇게 많이 벌리는 게 아니에요. 살짝 쭉, 살짝 뒤꿈치가 요 앞꿈치 있는 쪽까지만 오면 돼. 그죠? 너무 앞으로만 발 벌리지 말고. 그 다음에 모을 때도 밀어 올리면서 쭉, 반대발 오른발 앞으로 쭉, 쭉. 그죠? 자, 또 여기 해볼게요. 왼발 앞에 모아주고 오른발 앞에 모아주기. 준비 시작. 쭉 모으고 쭉 모으고 쭉 모으고 쭉 모으고. 빠르게 준비 시작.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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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왼발 모으고 오른발 모으고 왼발 모으고 오른발 모으고. 앞뒤로 벌려봐. 시작. 왼발 앞에 오른발 앞에. 가위바위보 시작. 벌려 모아 왼발 앞에, 벌려 모아 오른발 앞, 벌려 모아 왼발 앞에, 벌려 모아 오른발 앞에. 걷기. 가볍게 몸을 밀어 걷기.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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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줄 하나, 둘. 그리고 또 나오는 거야. 시작. 하나, 둘. 아, 이걸 연습할 거야. 시작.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연속으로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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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꿔서 아까 자, 이 발만 해볼까요? 이쪽도 하나에 살짝 찍고 둘에 들어오고 발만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됐습니다. 발은 너무 많이 내밀지 말고 살짝 힘 빼고 툭 놓을 정도. 자, 오른손 해보겠습니다. 돌리면서 하나 둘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이게 잘 안 되면 발을 이렇게 해도 상관없는데 박자 맞추기 위해서 살짝 둘 하나 둘 하나에 나가고 둘에 들어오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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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자, 이 발을 많이 안 내밀어도 돼요. 살짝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 바꿔서 해볼게요. 손 바꿔서. 손 바꿔서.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발 나갔다 들어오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러면서 이제 반대쪽으로 갈 거야. 보세요. 하나 둘 반대쪽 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손바닥 두 번, 손등 두 번. 손바닥 두 번, 손등 두 번. 자, 해볼게요. 오른손으로 준비. 손바닥 두 번부터 시작. 손바닥 두 번, 손등 두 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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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자, 이거는 집에서 연습하라고.